인생 행운의 강연! 소통이 안 되면 뭐가 온다고요? <laughs> 아버지하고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다.
아버지하고 사이가 안 좋은 게 사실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청각장애가 있으세요. 그래서 귀가 잘 안 들리셔요.
아버지는 저에게 되게 숙제 같은 존재예요.
어드바이스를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형의 무대 위에서의 모습이 되게 퍼포먼스고,
강의는 재밌는데 슬퍼 보인다. 그러니까 나는 남들을 되게 소통 잘하게 해주려고 하다가 나는 소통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저 형 참 외롭구나. 이 다큐멘터리 자체가
자기를 위한, 자기를 위로하는.
이 형을 치유하는 수단이었으면 좋겠어요.
말만 소통이고 우리하고는 소통 잘 안 하잖아.
고마워하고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영원하지 않은 이 소중한 느낌을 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인생에 찾아온 얼마 안 되는 지금 이 순간은 너무 고맙다.